이후에도 변동 흐름 이어가면서 오늘은 21,000원대까지 회복했습니다. 다음 품목은 부추 보겠습니다. 오늘 53톤 넘게 들어왔고요. 전일은 49.77톤 반입됐습니다. 전일 대비 반입 물량 3.7톤가량 증가했습니다. 부추 500g 상품 기준 최고가는 6,700원, 최저가는 5,500원 기록했습니다. 전일 평균가 6,170원에서 오늘 5,915원까지 떨어졌습니다. 부추 역시 일주일 동안의 평균가 흐름 확인해 보시죠. 8월 20일 기준 4,631원의 최저가 기록했는데요. 이후에는 상승 흐름 보여줬습니다. 8월 22일 6,170원의 최고가 기록했고요. 오늘은 유사한 흐름 이어갔지만 소폭 하락했습니다. 5,915원에 거래 마쳤습니다. 다음 품목은 양파 보겠습니다. 오늘 969.8톤 들어왔고요. 전일은 603톤가량 반입됐습니다. 전일 대비 반입 물량 366톤가량 증가했습니다. 양파 15kg 상품 기준 최고가는 14,500원, 최저가는 13,500원 기록했습니다. 전일 평균가 13,429원이었습니다. 오늘은 소폭 올랐습니다.
네, 양파 역시 그래프로 일주일 동안의 평균가 흐름 확인해 보면요. 가격 변화가 크진 않았습니다. 8월 18일 기준 14,412원의 최고가에서 시작해서 8월 20일까지 떨어집니다. 13,414원의 최저가 기록했고요. 이후에도 유사한 흐름이 이어집니다. 오늘은 13,749원에 거래 마쳤습니다. 다음 품목 확인해 보시죠. 네, 파 보겠습니다. 오늘은 329.8톤 들어왔고요. 전일은 241톤 들어왔습니다. 평균가 전일 9,826원에 형성돼 있습니다. 오늘은 10,500원까지 올랐습니다. 토마토 최근 7일 동안의 평균가 보겠습니다. 8월 20일까지 가격 떨어지면서 7,735원의 최저가 기록하기도 했고요. 하지만 이후에는 완만한 상승 흐름이 이어집니다. 오늘은 10,000원대까지 올랐습니다. 다음 품목도 보겠습니다. 네, 자두 보겠습니다. 오늘은 46.21톤 들어왔고요. 전일은 40톤 넘게 반입됐습니다. 전일 대비 반입 물량 5.9톤가량 증가했습니다.
홍자두 5kg 상품 기준 최고가는 24,000원, 최저가는 11,500원 기록했습니다. 전일 평균가 12,805원이었습니다. 오늘은 19,000원대까지 올랐습니다. 홍자두 최근 일주일 동안의 평균가 흐름 확인해 보면요. 8월 18일 기준 가장 높은 가격대 형성했습니다. 22,653원의 최고가 기록하기도 했고요. 하지만 이후에는 뚝 떨어지는 구간이 있습니다. 8월 20일 기준 12,805원의 최저가 기록했습니다. 유사한 흐름 이어지다가 8월 23일 기준으로 급등하면서 오늘은 19,000원대에서 거래 마쳤습니다. 다음은 사과 보겠습니다. 오늘 233.7톤가량 들어왔고요. 전일은 83.42톤 반입됐습니다. 전일 대비 150톤가량 증가했습니다. 네, 부사 사과 10kg 상품 기준 최고가는 47,000원, 최저가는 37,000원 기록했습니다. 전일 평균가 47,000원이었고요. 오늘은 42,000원대까지 떨어졌네요. 부사 사과 역시 최근 일주일 동안의 평균가 흐름 그래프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가격 변동 흐름이 굉장히 컸는데요. 8월 21일 기준으로는 66,400원까지 오르기도 했고요. 이후에는 하락 흐름이 이어집니다. 급락하는 구간 이어지면서 8월 24일 오늘 기준 42,000원대까지 떨어졌습니다. 네, 배 보겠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품목이고요. 오늘 80톤 넘게 들어왔지만 전일은 21.11톤 들어오면서 전일 대비 59.17톤가량 증가했습니다. 신고배 15kg 상품 기준 최고가는 32,000원, 최저가는 23,500원 기록했습니다. 전일 평균가 22,946원 기록했습니다. 오늘은 28,000원대까지 올랐네요. 신고배 역시 최근 일주일 동안의 평균가 흐름 확인해 보면요. 8월 18일 30,788원에 이 기간 중 가장 높은 가격에서 시작합니다. 이후에는 하락 흐름 보이다가 8월 21일까지 떨어집니다. 22,946원에 최저가 기록했고요. 유사한 흐름 이어가다가 8월 23일에 오릅니다. 오늘은 28,618원까지 올랐습니다. 네, 지금까지 가락동 365 주요 농산물 거래 시황 살펴봤습니다.